내가 너의 손잡아 줄게. 우리 모두 산과 강을 사랑합시다. 좋았어. 오, 좋았어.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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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좋았어. 아주 좋았어.
마지막으로 굿바이 송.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자연과 생태 환경을 배우신 분들한 얘기를 듣고 정말 여러분에게 어울릴 만한 곡을 하나 준비를 해봤어요. 자, 이 악기 좀 나눠주세요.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이 연주자가 되어서 연주를 하면서 이 남양주를 노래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다 나눠드리고,
드럼은 가져갈까요, 혹시? 그게 낫죠?
그냥 놔두세요.
자, 놔둘까요?
예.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늘 연주자의 연주를 듣고 가수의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서 내가 직접 악기를 연주를 하고 직접 노래하는 주인공이 한번 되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악기 연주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잠깐 좀 보세요. 이 악기는 남양주에서 아마 저희밖에 없을 터인데 악기 이름이 톤차임이라고 해요. 톤차임. 톤차임. 톤차임 악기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래서 요렇게 잡으시고 요렇게 잡으시고 그냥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후 들으시면 돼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그런데 여기 보면 빨강색, 파랑색, 초록색이 있어요. 그리고 나눠받은 가사지도 보면 색깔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색깔 따라서만 연주를 하면 아주 아름다운 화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빨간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간색. 하나, 둘, 시작. 예, 빨간색. 예, 하나, 둘, 시작. 네, 다음 초록색. 하나, 둘, 시작. 네, 파란색. 하나, 둘, 시작. 네. 그래서 3절 제가 한번 가사 읽어드릴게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3절 가사. 시작. 아름다운 자연은 엄마 품을 같지요. 아늑하고 포근한 우리 안식처. 내 웃음도 내 꿈도 다 받아주는 우리 모두 산과 강을 사랑합시다. 저는 이 오남에서 20년 넘게 살고 있어요. 오남 호수 볼 때마다 마치 엄마 품 같다 이런 생각하는데요. 자, 우리 호수에 품어주는 마음으로 1절부터 3절까지 연주하시면서 그 다음에 여러분의 마음을 쏟아부으세요. 가사가 마음에 드세요? 네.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자연 생태 환경을 잘 꾸며주세요. 그럼 저희는 그 속에서 잘 놀게요. 네. 그렇죠. 아니, 모름지기 푸른 산이 있고 맑은 하늘이 맑은 물이 있고 그러면요, 충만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자, 이제 우리 이제 유튜브 영상요. 제가 여러분 노래하고 연주하는 모습을 영상을 아주 예쁘게 꾸며가지고 드릴 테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아마 우리 이 수강 마지막 기념 작품으로 될 것 같아요. 자, 촬영 기사 잘 찍어주세요. 네, 네, 목소리도 이제 좀 크게. 자, 우리 그 강소라 선생님은 이걸로 해주세요.
그거 아무 때나 들어가면 안 되던데.
이게 이제 ocean view랑 바다 소리 나는 거예요.
이렇게 앉아서 해주셔야 되죠?
네네네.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퉁 쳐주면 또 파도 치는 소리도 나고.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격하게 파도 치지 마세요.
네, 안 치겠습니다.
<laughs>
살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다 준비한 시간을 다 마치고요. 어쨌든 정말 아름다운 자연 산과 강을 우리 함께 꾸며갔으면 좋겠고요. 그 천병에 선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으라차차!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래도 악기 가져가지 마세요.